오, 저기 mount 아니야? 음.
어디가 마운트예요?
저기 조금 조그맣게 울룩 튀어나온 데 있지?
조그만
이게 한 이 정도에 있는 것 같은데?
어, 거기 같아.
하.
그러면은 lookout이 이쪽에 있는데 어디로 가는 게 좋겠어?
어,
엄마 해라.
이렇게,
그거로 가?
음, 내려가서 가지.
어, 여기는 흙이 어디서, 아, 여기에서 흙이 지금 다 떨어졌나 보다.
똥, 똥.
비가 많이 와서. 그러게. 미끄러지, 여기, 여기 땅이 젖어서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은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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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무서워.
소리가 엄청 크다, 그치?
봐봐 저기.
어, 저기. 이 화면에, 헉, 우와, 화면, 강원도 같은, <laughs> 강원도 같은 느낌이야.
뉴질랜드인데.
어, 미안해, 알았어. 뉴질랜드 맞아. 우와.
이거, 이거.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와요.
내려가, 너도 조심해서 내려가. 어, 미끄럽다, 여기. 우와.
이쪽에 이쪽에 이렇게 가지고 해서 그게 아, 나중에.
저기 또 뭐가 물이 떨어지는 데가 있나 봐. 여기가 아까 거기보다 더 볼만하다. 근데 여기 미끄러우겠다. 조심해. 여기는 제주도, 제주도 폭포 있잖아. 무슨 폭포 있잖아. 손 잘 잡아.
네.